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오늘 리뷰할 악기는 Ibanez RGB 삼백이란 모델인데요. 그러니까 사실 매장에 들어온 지는 좀 됐었는데 제가 이거를 당연히 누군가가 리뷰를 했을 거라 생각하고 안 했는데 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외국 애들이 있는데 국내는 아직 없는 것 같아서, 있다면 제가 실수한 거고요. 예, 일단은 없는 것 같아서 올려보는데, 그 모델명인 알지비에서도 느낄 수, 느낄 수 있듯이 기타 알지 시리즈가 유명하잖아요, 아이바네즈. 그래서 이거를 말 그대로 이제 베이스, 그러니까 알지, 알지 디자인을 베이스에 적용해서 알지비라는 이제 모델명이 붙은 거고요. 그 알지비 요런 그 디자인이 옛날에도 나왔었어요. 고급 모델로 나왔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 여러분들 그 thrash metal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그 테스타먼트의 베이시스트인 그렉 크리스찬이 그 뭐지, Legacy 앨범인가? 그 투어 돌 때 제 기억으로는 그 앨범 시절 그 Practice What You Preach하고 The Ballad 뭐 그런 비디오 보면, 그 발라드 비디오 보면 요거 알지, 알지비 그 고급 모델을 들고 나와요. 뭐 그때 당시 모델명은 좀 달랐을 수도 있습니다. 그, 그 들고 나오는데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일단은 외관상으로 보시면 이제 무광, 얘는 이제 soda blue 무광이고요. 그리고 neck binding이 되어 있고 inlay도 이제 흔히 말하는 shark inlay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볼륨, 픽업 blend, treble 베이스, two band 이큐고요. Bridge도 예, 믿음직스럽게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은 기타랑 똑같습니다, 여러분. 예. 기타랑 똑같은 body shape이 되어 있고 neck도 그렇고요. 그래서 색깔은 검정, 여기 보시는 검정, 무광 검정, 그리고 여기 blue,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고요. 아마도 제가 제 제가 알기로 오프라인에서 얘를 테스트할 수 있는 매장은 아마 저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소리는 이제 소리 굉장히 매력 있는 소리가 나와요. 이렇게 약간 통통 튄다 그러나, 그리고 이제 precision 소리, 이거 굉장히 매력적인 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피크로 쳐도 굉장히 매력적인 사-, 소리가 나오는데, 이 피크는 그 밴드 메카닉의 베이시스트께서 저한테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 검색해 보시면 나오는데 되게 재밌고 음악 열심히 멋있, 멋있는 음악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막간을 이용해서 홍보를. 이게 이제 이게 지금 피제이 다 쓴 거고요. 그 다음에 precision.
네, 그리고 rear는 이런 거죠. 그리고 아마 그 너무 오래돼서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그 테스타먼트 노래가 이런 거 아니었나요? Twenty Thousand Press가 이건 이건가? 어쨌든 이런 노래가 있었어요. 그, 그때 상당히 이제 되게 통통 튀는 소리 나왔죠. 뭐 이런 노래도 있었고, Soldier Black이 굉장히 테스타먼트 베이스 라인, 베이스 라인이 멋있는데 그거 제가 카피를 안 해서 모르겠어요. 그리고 two band 이큐가 있는데 일단은 베이스 굉장히 잘 먹고요. Treble도 좀 이쁘게 잘 먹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올렸는데도 소리가 막 땡땡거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상당히 가격 대비 좋은 이큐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생긴 거와는 다르게 또 slap 소리도 소리도 잘 빠집니다. 소리도 뭐 네, 이큐는 다 중간이고요. 소리도 그러니까 slap 소리도 무난하고 일단 뭐 picking 소리도 좋고 가성비 되게 좋은 베이스 같아요. 그래서 그 말 그대로 사십만 원 안 되는 가격에 좀 rocking한 베이스, 베이스를 찾고 싶다 그러면 이 녀석 되게 추천해드려요. 일단 가볍습니다. 가볍고 만듦새도 좋고 사운드도 괜찮고 뭐 이큐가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디자인 좋잖아요. 그래서 사십만 원 미만의 rocking한 베이스를 찾으시는 분께는 알지비 삼백 추천해드립니다. 일단 매장에 전시도 되어 있고 뭐 박스로도 보관 중이니까 여러분들 오셔서 얼마든지 테스트 해보셔서 궁금증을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